안녕하십니까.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 오늘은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사과과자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어, 사과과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재료가 필요하겠죠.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이렇게 가을농원에서 직접 농사지은 사과로 만든 사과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쌀티밥이 있어요. 그리고 조청, 예, 쌀 조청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집게도 필요합니다. 귀엽죠? 그 다음에 이제 볼펜, 그 다음에 스티커, 그 다음에 이렇게 친환경 접시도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안에 맛있는 사과칩 만드는 방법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도 있어요. 이렇게 레시피 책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제 이 볼펜하고 스티커는 이따가 다 만든 다음에 필요한 재료예요. 그래서 여기다 한쪽으로 두고, 어, 접시는 이렇게 둔 다음에 쌀티밥 뚜껑을 열어서 이렇게 한쪽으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이 조청도 뚜껑을 여는데 요 밑에 끝까지 이렇게 완전히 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닫고 요 위에 뾰족 캡만 이렇게 캡만 열어서 이렇게 한쪽으로 둔 다음에 이렇게 두고 이제 사과칩도 꺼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칩을 꺼내서, 어, 이 집게로, 물론 이제 여기다 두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발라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음, 조청을 이렇게 사과칩에다 이렇게 발라줍니다. 근데 이 조청을 바를 때 가장 중요할 점은 너무 한 군데만 두, 두텁게 많이 바르면 안 되고 이렇게 골고루 얇게 펴 발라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얇고 골고루, 그래야, 어, 쌀티밥이 잘 묻겠지요. 그리고 이거 바르면서 이 조청을 이렇게 살짝 살짝 눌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누르면 이렇게 조청이 잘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두텁게 바르지 말고 이렇게 골고루 발라주세요. 자, 그리고 이제 집게를 잡았던 부분도 이렇게 돌려가면서 발라주면 좋겠죠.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한쪽만 바르면 안 되고, 어, 이렇게 앞뒤로 다 발라주세요. 아, 근데, 어, 한쪽만 발라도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사과 맛을 더 많이 느끼고 싶다 하면, 어, 한쪽만 발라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앞뒤로 다 발랐으면, 어, 이 바른 사과칩을 여기 통에다, 쌀티밥 통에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닫아줘요. 그 다음에 흔들어 볼까요? 와, 자, 왼쪽으로 흔들고 오른쪽으로 흔들고, 어, 위아래도 흔들고요. 어, 티밥이 잘 묻었나 볼게요.
자, 이렇게 예쁘게 과자가 만들어졌어요. 자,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조청을 어, 그리고 이렇게 조청을 바를 때 또 주의할 점은 이걸 이렇게 막 힘을 이렇게 딱 너무 주면서 어, 조청을 바르면 이게 이렇게 사과칩이 이렇게 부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힘주지 말고 위에만 살살살살 발라줘야 됩니다. 우리가 이 조청을 바를 때 골고루 발라줘야 쌀티밥이 골고루 잘 묻어요. 그래서 요 점만 좀 주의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발랐으니까 통에다 넣고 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자, 어, 무슨 소리가 나나요? 하늘에서 막 하얀 쌀악눈이 내리는 소리 같죠? 네, 흔들어 준 다음에 자, 이렇게 와, 맛있는 사과과자 완성! 자, 이렇게 이제 다 조청을 발라서 이렇게 쌀티밥을 발라서 이렇게 사과과자 한 접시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 만든 과자를 이제 여기 통에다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하나는 집에 계신 아빠 드리고 엄마도 드리고, 자, 형, 누나, 동생 가져가서 함께 나눠 먹으면 정말 맛있겠죠. 자, 이렇게 다 담은 다음에 이제 뚜껑을 닫아줍니다. 이제 뚜껑을 이렇게 닫아서 맛있는 사과 과자가 완성됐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과자를, 맛있는 과자를 만들었으면 우리가 이제 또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이제 조청이 좀 남았는데 이거 뚜껑을 이렇게 닫아두고요. 어, 자, 이렇게 접시도 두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이렇게 티밥이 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스스로 음, 내가 어지른 건 내 스스로 이렇게 청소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한 다음에 이렇게 딱 정리를 깨끗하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스티커가 이렇게 있는데 이 스티커에다가 오늘 어, 내가 만든 과자 이름을 뭐라고 붙일까? 어, 과자 이름도 붙여보고요. 날짜도 써보고요. 어, 날짜도 쓰고 저는 음, 가을농원 어, 눈과자라고 써볼게요.
눈과자 만든 사람, 음, 가을농원 선녀 이렇게 써서 이제 여기다가 이름, 이름을 딱 붙여 보겠습니다. 어, 옆에다 붙여도 되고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저는 또 붙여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는 사과 과자가 완성됐습니다. 자, 과자 만들기가 끝났으면 이번에는 이제 이 책 안에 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는지 궁금하시죠? 어, 한번 함께 같이 살펴볼까요? 자, 여기 이제 자기 이름 써도 돼요. 이름 쓰고, 자, 여기 맨 처음에 보면 이렇게 이제 사과 과자 만드는 어, 레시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큐알코드가 있어서 언제든지 찍어서 어, 볼 수가 있어요. 영상을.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사과하면 또 여러분 빨간 사과만 생각하셨죠? 근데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이렇게 사과 종류가 있어요. 빨간 사과, 노란 사과, 또 미니 사과도 있고 그런 사과 이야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 우와, 그리고 여기는 오, 사과칩이 있어요. 우리가 어, 금방 과자 만들었던 사과칩인데 여기는 여러분이 한번 직접 꾸며보세요. 어, 예쁜 꽃을 그려도 되고 예쁜 내 얼굴을 그려도 되고 한번 여러분이 상상해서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와, 여기는 예쁜 그림이 있는데 이거는 뭘 하는 걸까요? 아, 다른 그림 찾기예요. 언뜻 보면 똑같은 그림 같지만 어, 군데군데 다른 그림이 있습니다. 친구들하고 한번 재미있게 또 다른 그림 찾기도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오늘 사과과자 만들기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참 쉽죠? 어, 이렇게 맛있는 사과과자 집에 가서 가족들과 맛있게 드셔보셔요. 감사합니다.